강원국의 지금 이 사람.
안녕하세요. 강원국입니다. 어제에 이어 커넥트 픽처스의 남기웅 대표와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최근 개봉한 독립 다큐 영화 프리철수리를 통해 다인종 다문화 사회로 변모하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돌아봤습니다. 사실 프리철수리 같은 독립영화는 세상의 다양한 얘기를 통해 진한 감동과 울림을 줍니다. 하지만 보고 싶어도 쉽게 상영관을 찾을 수 없는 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속된 말로 돈이 안 되는 건데요. 남기웅 대표는 블록버스터 영화 배급이라는 안락한 길을 포기하고 독립영화 소개와 배급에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에게 독립영화는 어떤 의미와 가치일까요? 지금 들어보겠습니다. 커넥트 픽처스의 남기웅 대표 나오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발음 괜찮죠?
예.
예. <laughs> 그 지금 이 배급사 아, 하신 게 팔 년 차?
저는 영화일은 이천 년도부터 시작했고요.
예.
커넥트 픽처스는 이천십육 년 법인 설립해서 지금 만 칠 년이 지나고 팔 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사업을 하시기 전에는 그 뭐 이백 편 넘는 영화 배급하는 일을 하셨다고 그러는데 어디에서 하신 거예요?
저는 첫 취업을 한 곳이 영화사였었어요.
그게 어디죠?
그게 그 당시 콜롬비아 트라이스타 영화사, 지금 소니 픽처스 맞습니다.
소니가 샀잖아요. 그게 몇 년도예요?
그게 천구백구십구 년 말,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끝나고 이제 공채가 처음 시작됐던 해가 제가 사 학년이었는데 그때 십이월 말에 이제 거기에 입사하게 됐고, 저는 경영학 했고요.
그럼 아이엠에프 때네? 음. 그러니까 전공도 이런 쪽에 전혀 관련은.
그냥 관리직으로, 영화사의 관리직으로 들어갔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어, 그리고 관리직을 하다가,
예. 네. 이천사 년도에 이 배급일을 맡게 됐고요.
어,
그러면서 어, 영화가 재밌더라고요.
그 어제 뭐 한 이백 편 넘는 걸 하셨다던데, 뭘 하셨습니까, 그게?
예, 근데 어, 한국에서는 이천육 년도 말에 소니 픽처스와 월트 디즈니가 한 회사로 조인트 벤처가 이루어졌었어요.
네.
그래서 소니와 디즈니가 만든 모든 영화들을 다 배급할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운이 좋았었죠.
오, 어? 그
그래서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어벤져스, 뭐 토이스토리, 월리, 겨울왕국, 마지막으로 했던 디즈니 작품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겨울왕국도 하지 않았어요? 다 하셨네, 다.
예, 그 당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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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난 좋은 블록버스터 영화들, 모든 장르의 블록버스터 영화들, 뛰어난 영화들을 해볼 수 있는 아주 운이 좋은 케이스였죠.
그 해봤다는 게 그러면 어떤 식으로 실무.
배급 실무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직배사 경험을 통해서 좋은 영화와 나쁜 영화를 조금 이제 구별할 할 수 있는 이렇게 선구안들이 좀 길러진 것 같아요.
오,
직배사 생활을 통해서.
오, 그랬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 흥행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이렇게 선구안이 생겼겠네.
그렇죠. 저는 그게 훈련된 사람이었었죠.
이게 흥행 될 거다, 안 될 거다.
네.
어, 그럼 거기 좀 계속 계시지, 왜?
어, 한국에서 이천십사 년도 소니 디즈니가 이제 분리, 조인트 벤처가 분리가 되고 한국에서 소니 픽처스 지사 철수를 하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회사를 나오게 됐어요.
네. 아, 잘린 거예요?
만 십오 년 만에. 그렇죠. 회사가 문을 이제 다, 닫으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죠.
어, 철수를 했으니까. 어제 얘기한 그 이철수는, 오, 아, 예.
<laughs> 근데 지나고 나니까 그게 저에게는 어, 또 감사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한국 영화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죠.
아, 한국으로 눈을 돌렸어요.
그렇죠. 어쨌든 제가 영화사에서 이제 나오게 되니까 그 다음에 갔던 영화사가 이제 한국 영화를 하는 투자 배급하는 회사였고, 거기서 제가 첫 번째 했던 제가 한국 영화가 귀향이라는 작품이었어요.
음, 음. 어, 거기서 뭘 배급하셨어요? 어, 그 유명한, 어,
예, 일본군 위안부 영화 귀향. 저는 직배사 생활하면서 그 좋은 영화를 할 때도 잘 그 이 영화의 영화 이 일에 대한 기쁨, 보람, 기쁨 그런 것들을 몰랐는데 이 귀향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아, 영화가 이렇게 매력적일 수 있구나.
보람? 음, 어,
그리고
어떤 면에서 매력적이었던 거예요?
어, 보석의 원석을 발견한 듯한 느낌? 왜냐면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영화를 어, 발굴해서 또 그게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사회 인식 자체가 바뀌는 것들을 경험을 했어요.
어, 어, 위안부에 대한,
그렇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 불쌍한 할머니들이 아니라 우리의 누이였고 우리의 어머니였고, 그렇죠.
어, 그거 확실히 바뀌었지.
우리가 함께 해결해야 되는 우리의 아픈 역사라는 그 인식이, 사회적인 인식이 바뀌는 경험을 통해서 작지만 이렇게 좋은 영화 해야겠다는 꿈을 갖게 됐죠.
음, 음, 어. 한 삼백 몇십만?
육십만 명이 보셨어요.
삼백육십만 명.
그렇습니다.
원래 그건 전혀 그렇게 상상, 예상 안 됐었죠.
그렇죠. 상상, 그 당시에 뛰어난 감독들이 그 이전에 일본군 위안부 영화들을 많이 만드셨지만 상업적으로 흥행이 안 되면서 이게 만들어지지 못했어요.
대박을 낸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자기 갖고 있는 재능으로 알리겠다고 하는 그 뛰어난 감독과 제작진들이 계셨죠.
어, 어,
그분들의 그 열정, 십사 년 동안 포기하지 않았던 그 열정이 뉴욕타임즈에 실리면서 많은 분들이 어, 안타까워했고 후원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아.
그러면서 칠만 오천이백칠십 명이 이 영화에 후원을 했고 그 시민들의 참여로 이 영화가 만들어지게 됐죠.
오. 남기웅 대표 덕은 아니었나 보네.
제 덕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뭐 거기에 그 중에 그 중에 한 사람이었고 그 뛰어난 제작진들 그리고 영화 배급 쪽에 마케팅 쪽에 많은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이 작품을 알리겠다는 마음들이 합쳐졌던 것 같아요.
아, 마케팅을 잘 하셨겠지. 어. 어제 얘기한 그 프리 이철수, 철수리, 그하고 맥락이 좀 닿는데, 그것도 우리 상처받고 피해받고 어, 힘없는 사람의 얘기고, 이 위안부 그 할머니들도 같은 처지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영화 제가 그런
그쪽에 좀 코드가 맞나 보다. 그 블록버스터 막 이거 그 저 저 뭐 슈퍼맨 나오고 뭐 스파이더맨 이런 것보다.
뭐 그것도 감사한 일이었지만 제가 처음으로 이 소명을 갖게 됐어요.
예.
영화 일에 대해서.
어, 이 귀향을 하면서.
왜냐면 예, 작은 영화 한 편을 통해서 세상에선 작다고 하지만 그 영화 한 편을 통해서 정말로 위로받는 사람들, 치유받는 사람들, 회복되는 사람들을 보거든요.
어, 어,
그래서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영화들이 누구나가 좋아할 만한 영화는 아닐 수 있어요.
응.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정말 영혼을 깨우고 생명을 살리게 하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 선한, 선한 일을 위해서, 옳은 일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연대했던 그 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고, 또 그 당시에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한일 위안부 합의가 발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 더 관심을 갖게 됐고, 이 영화를 알리려고 많은 사람들이 애쓰셨죠.
음, 음, 어, 음. 관심, 음. 어, 나 어제 그, 음, 프리 철수리 제일 감동적인 게 역시 이제 그, 음, 이렇게 서로 힘을 모아서 모금하고 서로 역할 분담을 해서 자기 역할을 하면서 철수리가 석방됐을 때 같이 환호하고, 어, 그런 게 되게 감동적이었거든요.
그 시대 정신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근데 역시 이 귀향도 그런 스토리가 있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감격적인 스토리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야, 이게 영화의 힘이 이런 게 있구나. 사람들의 인식을 변화시키고 상처를 치유하는 힘이 있구나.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이걸 직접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회사를 설립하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육 년 풍운의 꿈을 안고 커넥트 픽처스를 아, 설립했죠.
음. 어. 커넥트는 이게 제가 영어는 좀 하는데 이게 연결한다는 거죠?
<laughs> 예, 쉬운 영어 단어 커넥트죠. 어, 영화를 통해서 <laughs> 영화를, 영화를 통해, 영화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관객을 넘어서 영화와 세상을 연결하고 싶었어요.
아, 왜 쉽다고 그러십니까? 또 저 영어 좀 하다니까. <laughs> 어, 뭘 연결하는 거예요? 어, 영화 세상.
네. 네.
아, 잘 지었네. 커넥트.
네, 감사하고 있습니다.
음.
이 이름에 대해서.
그래서 그냥 지금 팔 년 차인데 열두 편 하셨다고.
네.
이게 열세 편이었다고요? 철수리가?
네. 이천십, 첫 번째 창립작이 천구백십이 년 일제강점기 조선 땅에 오셨던 무명의 여자 간호 선교사님의 이야기인데요.
뭐더라, 뭐 했습니까? 열두 편. 음. 어.
이분이 천구백삼십사 년 광주에서 돌아가실 때 고아와 과부와 나환자들의 어머니라 불려졌고 광주 지역 첫 번째 시민장으로 치러집니다.
어.
그 엘리자베스 셰핑 선교사의 이야기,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고국을 떠날 수뿐이 없었던 수많은 한인 디아스포라, 그중에 쿠바 혁명의 영웅이 계시거든요.
어. 어. 어.
헤로니모.
하하, 그건 우리 방송에서 했었지.
맞습니다.
우리 저 전후석 감독 나오셨잖아.
맞습니다.
예? 예.
전우석 감독이 하셨었던 작품이죠.
그 다음에 저걸로 망했잖아.
초선. 그 작품도 제가 했습니다.
초선으로. 그래요?
네.
그거 완전 쪽박인데? 그때 나오셨을 때 초선을 한다고, 앞으로.
아, 왜 그, 왜 그렇냐면, 어, 미국에서 초선 개봉하기 전에 한 오십 번 상영회를 가졌고, 또 한국에서도 개봉할 때 되게 화제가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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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화제가 됐는데?
주요 언론들이 너무나 비중 있게 다뤄주셨는데, 십일월 팔일이 미국 중간선거였고, 저희가 십일월 삼일 개봉 목표로 열심히 홍보 활동을 했는데, 십이구 이태원 참사가 벌어지면서, 예, 영화를 아, 알릴 수가 없었고, 영화가 다 묻혔죠.
응. 어. 응. 응. 아하.
영화를 볼 분위기도 아니었고요.
그때 몇 명 들었어요?
어, 사천백 명 보셨습니다. 한국에서 관객.
진짜 망했네.
예. 그래서 서서평, 뭐, 그, 또 헤로니모가, 헤로니모, 또 일본군 위안부 이야기, 또 한국 전쟁 가운데 십만 명이 넘었던 전쟁고가 있었고요.
헤로니모. 어.
그중에 폴란드로 보내졌던 한국 전쟁 고아들과 추상미 감독님, 폴란드로 간 아이들.
그 추상미 감독이 했던 거. 폴란드로 간 아이들.
예.
아, 주옥 같은 작품들. 근데 다 공통점이 있네.
그 또 하나 좀 소개하고 싶은 작품이 케이비에스가 제작, 케이비에스 이호경 피디님이 제작하셨던 교회 오빠라는 암환우 부부에 관한 너무나 뛰어난 작품, 너무나 걸작이죠.
응. 아, 그 저도 봤어요. 부부가 다 암에 걸리셨고, 음.
네, 너무나 많은 분들이 본인의 인생 영화로 꼽는 영화죠.
그건 케이비에스의 역작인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 대단한 역.
그,
그게 몇 년 동안 찍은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몇 년 찍은 거예요, 그게?
어, 일단 한 사 년 이상 취재를 하셨고요. 바, 케이비에스의 방송이 됐었고 그 이후에 이제 영화 버전으로 추가 촬영을 해서 만들어진 작품이었.
이야. 그거는 많이 들어왔는데? 들어왔을 텐데?
독립 영화, 이런 기독 영화 범주에서는 굉장히 많은 관객들 십이만 명 보셨습니다.
몇만이나 들어왔어요? 어, 그래도 괜찮은 거죠?
너무나 많은 분들이 감동을 받으셨고요.
음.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 환경이었지만 정말 입소문에 의해서 많은 분들의 추천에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보신 숫자가 십이만 명이었습니다.
그 케이비에스 피디는 교회도 안 다니는 피디로 알고 있는데.
어, 그쵸.
그죠?
그분이 이 기독교, 젊은 기독교 암환우 부부를 이분들이 정말 사실인지 아닌지 이 비판자적인 시각에서 바라보셨는데 나중에는 이분, 이 감독님조차도 감동을 받으셨죠.
응. 응. 아, 그렇게 들여다 본 거예요?
아, 진짜구나, 이 사람들은.
음, 그 남편분이 이제 대장암이었고 돌아가셨죠.
그렇습니다.
사십 세인가 돌아가셨을 거예요.
사십 세 본인의 생일날 소천하셨죠.
생일날.
그렇습니다.
그래, 그거를 이제 영, 그, 영화 배급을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제가 그 작품을 하면서 너무 안타까웠었어요. 왜냐면 이게 다시 만들어질 수 없는 너무나 귀한 삶이었고 귀한 작품이었거든요.
교회 오빠?
교회 오빠.
음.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두 번 해주는 상황에서도 십이만 명이 보셨거든요.
네.
근데 여전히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생긴 수익을 가지고 재개봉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부활절 맞-, 맞아서 다시 재개봉을 하려고 다 준비했고 광고비를 다 쓰고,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돈이었거든요.
어. 응.
그 한 일억 원에 가까운 돈을 다 썼는데 그게 코로나로 인해서, 예.
아하. 번 돈을 또 거기다. 그럼 이천이십 년 직전이었어요?
사월, 예, 이천이십 년 부활절에 사월 달에 이제 개봉을 하려고 했었으니까 삼월 달에 재개봉을 하려고 했었는데,
아, 사월에 하려고 했는데 정통으로 맞았네. 그 이월에 발병했는데 코로나가.
예, 제가 캐나다에서 그 기독영화제에서 상을 주셔서 캐나다에서 이제 상영회를 마치고 한국 오니까 신천지 사태가 벌어지면서, 어, 많은 그 전에 없던 악플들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응. 어.
그러면서 이제 영화를 포기를 했죠.
아.
개봉을 포-, 취소했죠. 그 돈을 다 쓰고.
기독영화, 이 교회 영화를 이게 신천지하고 헷갈렸구나.
이 어려운, 예, 이, 이 어려울 때 이런 영화를 하느냐 하는, 그러니까 그런 악플이 달리면서 많은 상처들이 있었죠.
더군다나 또 이제 코로나 때 극장을 못 가니까.
그렇죠. 또 그래서 이 영화를 지금 이 시간 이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극장 개봉을 하는 게 안 맞겠다 싶어서 그 돈을 써놓고 다 개봉을 취소했죠.
네. 네.
그래서 울면서 취소했었어요.
아니, 그러면 뭐 한번 돈 번 데가 없네. 에?
<laughs> 맞습니다.
어? 어, 지금 어떻게 사세요?
<laughs> 제 지인들도 넌
<laughs> 지금 이게 열세 편째인데 보니까 어제 얘기 들어보니까 프리철수리도 뭐 시원찮고.
네.
예?
근데 감사하게도 커넥트픽처스가 좋은 영화를 소개한다는 것들을 인정을 해주시고 좋은 작품인 것들을 인정해 주셔서 컨텐츠진흥원 또, 어, 영화진흥위원회 이런 곳들에서 개봉 지원작으로 선정해 주시고 해서, 어, 일부 이제 이런 개봉 비용들이 조달이 되긴 하지만 뭐 많이 어렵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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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희한하게 어떻게 십이 구 참사나 이 저 그 코로나 이런 거를 이렇게 정통으로 맞으세요?
작, 작년에 제가 했던 그 코코순이라는 일본군 위안부 관련해서 케이비에스가 제작하셨던 너무나 중요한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작품이거든요.
그거 들어봤는데 그거. 그것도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한국 사회가 관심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팔월 말 개봉이었는데 팔월 초에 제가 독일 베를린과 카셀 대학교 프랑크푸르트에 소녀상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거기 가서 상영회를 하면 좀 화제가 될까 싶어서 삼 박 사 일 동안 세 도시에서 상영회를 하고 그날 밤에 비행기 타고 왔는데 한국에 백 년 만에 홍수가 나서 강남역이 물바다가 됐었어요.
네. 네.
네.
아, <laughs> 네?
<laughs> 그런데 뭐 꼭 그런 이유, 뭐 그런 어려움도 있었지만 코로나 이후에 영화 시장이 많이 좀 바뀐 게 있죠. 이런 좋은 뜻의 좋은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네.
전반적으로 저조. 예.
극장들도 이런 영화들을 조금은 관객들이 많이 안 된다는 이유로 잘 안 하려고 들고, 그전에도 어려웠지만 코로나 이후에 더 어려워졌죠.
어, 어, 더 그래졌어요? 코로나 이후에?
예.
더?
왜냐하면 코로나 전에 이천십구 년도 한국 영화 관객 수가 이억 이천만 명이었습니다.
응. 한 해.
이천십구 년도 정점을 찍었죠.
예. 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원년에 오천구백만으로 급감을 합니다.
그럼 몇 분의 일로 된 거예요?
한 칠십 퍼센트가 시장이 없어졌죠. 이천이십일 년도 육천만 명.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 이제 일억 천 명으로 한 절반 정도 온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어렵죠.
어.
그러면서 영화관을 안 가는 게 이제 많은 습관처럼 됐고, 그 사이에 오티티가 급격하게 발전하면서 또 볼 수 있는 콘텐츠들은 편하게 아무 때나 볼 수 있는, 예.
어. 어. 집에서.
그러면서 또 극장 요금이 올라가면서 관객들이 극장 한번 가는 게 큰 이벤트가 된 것 같아요.
응.
뭐 커플들이 영화관에 가면 영화 티켓 두 명하고 팝콘 먹고 간단하게 저녁만 먹어도 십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맞아요.
요즘 또 물가도 올랐어.
그러다 보니까 아, 가성비를 따지기 시작하면서 이런 블록버스터, 돈 많이 들인 영화, 화제가 되는 영화들은 극장에서 여전히 소비를 하려고 하지만 이런 저예산의 다큐 영화들, 독립 영화들, 이런 영화들은 극장에서 이제 소비를 잘 안 하려고 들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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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립영화. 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laughs> 그래서 많은 이제 올해 이런 독립 다큐 영화 중에서 일 등 작품이 수라라는, 수라라는 새만금 관련된 환경, 아, 너무나 좋은 환경 영화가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이 환경, 전국에 있는 환경 단체들과 연합해서 또 이렇게 환경 문제에 관심 있는 단체들과 연합해서 그런 관객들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같이 연대해서 같이 극장에서 영화 보는 운동을 하고 있죠.
예. 예. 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만 명이 조금 넘은 숫자가, 예, 올해 일 등이 수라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아, 수라가? 아.
그러니까 여전히 어렵죠.
교회 오빠는 십몇 만인데, 아, 바뀌어서.
시장이 완전히 이제 바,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독립영화는 왜 계속 살아있어야 됩니까?
음,
이런 독립 다큐 영화 같은 게.
그 일반 우리가 극장에서 걸려있는 이런 상업 영화가 한다는 것들을 알려, 아는 정도의 영화는 최소 광고비를 십억에서 많게는 오십억까지 개봉 때까지 한 달 기간에 집중해서 사용을 하거든요.
응. 그래요? 그, 보통 그래요?
그래야 이제 영화가 알려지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저예산의 독립 이런 예술 영화들은 그런, 그렇게 돈을 쓸 수 없잖아요.
응.
불과 뭐 그거에 비해서 말도 안 되는 적은 금액으로 하고 그럼 뭐 함께했던 인력들에 대한 인건비를 드리고 나서는 정말 상영회 몇 번 할 수 있는 게 정도.
음, 음, 음. 알릴 수가 없네. 아무리 좋아도.
좋은 영화죠, 좋은 영화를 이런 영화들을 원하는 관객층에게 알리는 게 먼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영화 소식이 그 관객층한테 도달이 돼도 관객들이 보고 싶어도 보기가 너무 관람 편의성이 너무 떨어 어렵죠.
어. 아, 또 보기도 어려워.
왜냐면 그렇죠.
상영을 별로 안 하니까.
이런 영화들이 돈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많은 사, 극장들에서 상영을 안 하려고 들고 또 프라임 타임에 일반 직장인들이 이 영화를 휴가 내놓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어.
그런데 저녁 타임 배정하는 것들을 이제 뭐 상업 영화로 위주로 하다 보니까 보기가 너무 어렵죠.
그렇죠. 어.
그리고 극장에서 뭐 없어져도 조금 있으면 뭐 온라인에서 얼마든지 쉽게 볼 수 있으니까 더더욱 이제 이런 영화들을 극장에서 안 보려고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개인이 모니터나 티비로 보는 것과 다르게 이런 좋은, 그쵸.
어. 음. 음. 같이 보는 맛이 있지. 예.
또 이런 영화들은 함께 같이 감정을 공유하고 또 영화가 끝난 다음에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때, 아, 이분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구나.
음. 음. 음.
이, 이런 독립예술 영화들은 수많은 질문들을 던지거든요.
그런 면이 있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같이 공유할 때 더 풍성하거든요.
음. 어.
그런, 그런 진짜 영화가 주는 즐거움들을 좀, 아, 회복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런 즐거움을 좀 주고 싶어요.
그런 방법을 찾으셔야지, 대표님.
그래서 저는, 어, 관객들이 극장 요금에 대한 좀 저항이 큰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지금 주중에, 주말을 제외하고 주중 시간대에 극장들 텅텅 비어 있거든요. 마, 저, 점유율이 십 퍼센트가 채 안 되거든요.
뭐지, 그걸 왜 이렇게 놀려?
그러면은 그럴 때 이런 작은 영화들, 좋은 영화들을 극장들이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가격도 조금 낮추면 어떨까.
예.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시금 영화관을 찾아서 영화관만이 줄 수 있는 그 기쁨, 그 매력을 좀 다시 회복을 해야, 그래야 관객들이 다시 극장으로 올 텐데 하는 안타까움이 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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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영화관만 쳐다보지 마시고 관객들이 안 오면 이제 찾아가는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뭐 어디를 찾아가서 보여줘야 됩니까, 영화를?
어, 제가 소개했던 영화들을 꼭 가고 싶은 영역이 있어요.
네.
어, 첫 번째는 군대에 있는 청년들에게 커넥트픽처스가 소개하는 영화를 소개하고 싶어요.
아, 맞아. 어, 그 영혼을 살리는 얘기. 진짜 우리 장병들한테 필요해, 이거.
네, 청, 저는 이, 이 다큐멘터리, 우리 역사가 담긴 다큐멘터리 유익이 세대와 세대를 연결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것도 커넥트예요?
그렇죠.
아.
그러면서 우리 부모 세대, 할아버님 세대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분들이 얼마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오셨는지, 얼마나 헌신하셨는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그 헤로니모 같은 거 봐야 돼.
그렇습니다.
예.
두 번째는 교도소나 어, 다문화센터나 이런 중독 재활센터 같이 특수한 시설, 이런 분들에게 이런 영화들이, 이런 위로가 되는 영화들이 필요하거든요.
음. 음. 아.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이 극장 접근이 어려운 농어촌 지역들.
어.
그리고 제가 가장 가고 싶은 영역이 학교 현장에 이런 커넥픽처스가 소개하는 영화들이 교육 자료로 쓰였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럼 물반 고기반인데.
맞습니다. 지금 세계 시민교육이 한국 교육계의 화두, 화두인데 이거를 책으로 강의로 이해하기는 너무 어려워요.
음. 음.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예, 좋은 영화 한 편이 그 문제에 대해서 인식을 바꿔놓을 수 있거든요.
예. 아이들이 또 영화 볼 때는 안 자거든.
그렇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가고 싶은 영역은 전 세계에 칠백오십만, 많게는 팔백만 한인 재외동포 계신데 재외동포들이 있는 곳에 가서 이 영화들을 소개하고 싶어요.
예. 예. 재외동포. 오. 그러네.
지금 케이팝, 뭐 케이컬처 덕분에 많은 이십, 삼 세들이 한글 학교 등록을 한다고 하는데 좋은 이런 상업 영화도 좋지만 우리 역사가 담긴, 근현대사가 담긴 이런 컨텐츠들이 교육 자료로 쓰이면 좋겠다.
오. 예. 그러네.
또 그 이민 일 세대와 이, 삼 세대들을 연결할 수 있거든요.
그것도 커넥트네.
예, 그런 영역들에 좀 꼭 가고 싶습니다.
아, 그건 말이 되는데요.
제가 프리철스리를 하면서 물론 사전시사회였지만 어, 저희가 그 당시 한국 구명운동 당시 활동했던 분들 그리고 북한 이탈자 주민 자녀들 학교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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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학교 학생들과 선생님들.
예.
그 다음 날은 어, 미혼모 입양, 해외 입양, 고아, 또 마약 중독자들, 재소자들 이런 활동가들과 당사자들을 모시고서 영화 콘서트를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어. 아. 오.
앞에는 그 뛰어난 뮤지션들의 공연 그리고 어, 컨텐츠 진흥원 지하에 있는 그 굉장히 좋은 다목적 공연장이 있거든요.
어디서 했어요? 오. 좋은 데 있어. 어.
그래서 그곳에서 그런 좋은 연주가들 공연을 보여드리고 영화를 보여드리고 또 영화 보신 분들 몇 분 모셔서 말씀, 영화를 어떻게 보셨는지 같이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영화 주제에 맞는 곡을 선곡해서 연주하고 같이 가수분께서 어, 노래를 불러주시고 그래서 영화 콘서트를 했는데 너무 좋아하셨어요.
음. 음. 어. 반응 좋았겠는데?
왜냐면 어쩌면 그런 분들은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이런 뮤지션들의 이런 것들을 관람하기 어려운 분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영화를 보신 분들마다 본인, 다 본인들의 이야기로 느끼시더라고요.
어허.
그러면서 또 음악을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같이 이렇게 치유받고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위로받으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런 좀 다양한 시도, 다양한 방법들이 좀 이제 필요하겠다.
어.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사람들은 저에게 쓸, 이게 조금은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 아니냐.
돈 안 되는, 돈 안 되는.
예.
예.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느냐 하지만 제 아내도 저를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있어요.
아니, 근데 부인이 뭐라고 안 하세요?
제가 세상 그 상업영화 할 때 그 세상에 취해서 살 때보다 지금 예.
아, 그래요? 동지예요? 블록버스터 할 때? 그때는 좀 아내가 왜 싫어했습니까? 돈을 잘 버는데?
어, 세상에 취해서 그냥 맨날 술 먹고 다니고 그랬었는데 저는 지금 커넥트 픽처스 하는 영화를 통해서 공교롭게 우리 근현대사 여러 아픔에 관한 이야기들에 관한 영화들이거든요.
술 마셨구나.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제가 저도 저만 알던 사람이었는데 다른 사람들의 아픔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제 시선이 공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 아픔.
쭉 옮겨온 것 같아.
예. 그러면서 제가 조금씩 변해가는 것 같고요.
어.
타인의 아픔에 좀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니, 지금 굉장히 좋아지셨어.
네.
어.
예전보다는.
아, 옛날 그 블록버스터 하실 때 되게 짐작이 돼.
네. <laughs> 또 젊었고요, 그때는.
그 홍보하려면 그거 술 먹고 이거 해야 돼요.
네, 젊었고요, 그때는. 그 기쁨도 있었죠. 네.
<laughs>
근데 그 기쁨보다는 지금 이런 영화를 통해서 관객들이 느끼는 이 영화, 좋은 영화를 보고 나서 이 고마워하고 감사해하고 또 제가 느꼈던, 그렇죠.
어. 음. 어. 영화 딱 보고 나오는 표정. 음.
제가 느꼈던 고스란히 그것들을 느끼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게 더 저를 행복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돈까지 되면 최고인데.
되겠죠. 저는 그 귀향의 기적을 봤던 사람입니다.
되리라고 믿어요?
그래서 분명히 좋은 영화를 관객들의 힘으로 많은 분들이, 예, 많은 분들이 함께 누리는 그런 것들을 꿈꾸죠.
음. 네. 연결만 해주면. 음. 음. 저도 정말 프리철수리부터 한번 꼭 좀 봐서 봐야겠습니다.
꼭 보십시오.
예. 아, 그래서 극장에 아직은 있어요?
아, 많은 극장들이 종영을 했는데요.
예.
커넥트 픽처스로 연락 주시면, 어, 제가 극장들을, 그, 일정 인원만 되면 극장들이 대관을 해주시거든요.
예. 예.
단체 관람.
극장과 관객을 연결해줘요?
극장을 연결해 드릴 수도 있고, 극장 접근이 어려운 분들은 학교나 교회나 또 미, 전국에 있는 미디어 센터, 이런 곳들 통해서, 어, 요즘은 영상이 필요 없이 그냥, 예, 공동체 상영을 할 수 있는 시설이 다 돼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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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이 들고 갑니까? 아, 그래요? 아, 예.
그래서 함께 영화를 볼 수 있도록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 알겠습니다.
꼭 도와주십시오.
어, 우선 제가 뭐 도울 수는 없고요.
관심 있는 분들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예, 어제 오늘 우리 그 프리철수리 영화를 중심으로 현재 우리 한국이 지금 처한 영화 현실과 우리 여기 다문화 가정 뭐 여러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영화를 통해 세상을 연결하고 싶은 커넥트 픽처스의 남기웅 대표였습니다.